식욕은 어떻게 참으셨나요? 강박증이나 식이장애 같은 건 안 오셨나요? 바디프로필 추천하시나요? 입터짐이라고 하죠. 바디 프로필도 이렇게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더 큰 요요를 부를 수 있는 가장 큰 지름길입니다. 제가 경험해봐서 알아요. 그래서 항상 저희가 다이어트를 실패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나도 화이팅! 화이팅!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퀸입니다. 얼마 전에 다이어트를 끝내고 행복한 유지어터의 삶을 살고 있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댓글로 저 다이어트에 관련된 질문을 정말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얼마 전에 인스타그램 스토리로 제가 다이어트 관련된 질문을 받았는데 이렇게나 많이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우선 제 다이어트 큐앤에이 1편이 있거든요. 그 1편을 먼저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평소 유지어터 식단 궁금합니다. 이번에는 식단 관련된 질문이 진짜 많았거든요. 우선 다이어트 할 때는 저는 4끼를 식단으로 챙겨 먹었습니다. 탄수화물이랑 단백질을 100g씩으로 맞췄고 그 종류를 좀 다양하게 4시간 간격으로 하루 4끼를 챙겨 먹었어요. 탄수화물은 고구마, 현미밥, 오트밀 이렇게 많이 먹었고 단백질은 닭가슴살, 계란. 유지어터 때는 일반식이랑 식단을 좀 섞어서 많이 먹고 있는데 한 끼 정도는 진짜 먹고 싶은 음식을 배부르지 않는 선에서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오퀸 다이어트 인스타 계정이 따로 있거든요. 다이어트 레시피나 식단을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Follow me. 두 번째 질문인데요. 군것질이나 간식을 먹고 싶을 때 어떻게 참으셨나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제 이번 다이어트에서 가장 힘든 점이었거든요. 식단을 잘 챙겨 먹고 자꾸 후식이나 간식 같은 게 엄청 생각이 날 때가 많잖아요. 저도 이번에 그게 너무 심해가지고 못 참고 결국 과자를 먹고 간식을 먹고 그랬던 적이 굉장히 많거든요. 사실 적당히만 먹으면 간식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그 적당히가 너무 힘들기 때문에 간식은 먹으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차라리 그럴 때마다 식단의 양을 조금 늘린다거나 아니면 다른 대체품을 찾아서 먹으려고 했어요. 이 식욕이라는 거는 억제하면 억제할수록 그게 더 큰 폭발력을 가지고 빵 터진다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저는 이번 다이어트 때 오이를 정말 많이 먹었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입이 심심하지 않게끔 먹을 수 있는 간식들을 다양하게 준비해 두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간식 너무 맛있어.
그리고 세 번째, 유산소 운동 어떻게 하셨나요? 하루에 몇 시간을 했는지, 또 어떤 기구로 유산소를 했는지에 대한 질문이 생각보다 되게 많더라고요. 다이어트 할 때 유산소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유산소의 거의 80% 이상을 런닝머신으로 하고 있거든요. 유산소를 무조건 하루에 40분 이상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많이 먹은 날에는 마이마운틴 경사 한 막 30도에서 40도 정도로 놓고 한 40분만 타잖아요. 그럼 땀이 주룩주룩 나요. 근력 운동을 적절하게 하신 다음에 최소 30분에서 40분 정도는 강도 있게 유산소 운동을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저도 유산소 진짜 너무 싫어하거든요. 오퀸 유튜브 보면서 유산소 하면 또 시간 금방 갑니다. 저랑 같이 체지방 불태워보자고요. 다음 질문은 닭가슴살이나 식단, 프로틴 추천해주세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닭가슴살 같은 경우에는 저는 잇메이트, 러브잇, 치품닭 세 종류를 정말 많이 먹고 있고요. 프로틴은 저는 따로 챙겨 먹진 않았고, 이번 다이어트 할 때는 저는 쉐이크나 BCAA, 발포 비타민, 효소, 가르시니아 이런 보조제의 도움은 조금 받았습니다. 다음 질문. 다이어트 할 때 식욕은 어떻게 참으셨나요? 전체 질문의 한 반 이상을 차지할 정도로 다이어터라면 모두가 고민하고 힘들어하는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이 질문은 1탄 때도 받았던 질문인데 그 당시에는 제로콜라 먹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제로콜라로 참아질 수 있는 게 아니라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뭔가 다이어트를 하면 계속 결핍이 되고 또 생각나는 음식은 빵, 과자, 초콜릿 같은 자극적인 것들이 생각이 나니까 먹게 되고 살이 다시 찌고 멘탈이 나가고, 이게 항상 다이어트의 악순환의 사이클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식욕을 너무 억제하고 참는 것보다는 조금의 여유를 갖고 먹고 싶은 거 좀 먹고 진짜 차라리 죄책감 없이 먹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입터짐이라고 하죠. 식욕이 터져서 주체가 안 될 때는 정말 심각한 폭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제가 경험해봐서 알아요. 그만큼 더디고 천천히 빠질 수는 있겠지만 그런 방법들이 어떻게 보면 더 빠르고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요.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고 삽시다. 다음 질문. 다이어트 할 때 흔들리는 멘탈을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 전 질문이랑 조금 이어지는 질문인데요. 저는 진짜 다이어트를 멘탈 싸움이라고 정의하고 싶어요.
누가 더 적게 먹냐, 많이 움직이냐의 싸움이 아니라 누가 더 건강한 정신 상태를 가지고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느냐가 다이어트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을 이번에 했거든요.
감정 기복의 연속이란 말이에요. 열심히 한 만큼 결과가 딱 보이지 않는 순간 한 방에 무너지기도 하고요. 포기해버리기도 하고. 그래서 항상 저희가 다이어트를 실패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누구나 다 똑같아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누구나 똑같습니다. 저는 근데 그럴 때마다 내가 왜 다이어트를 하려고 하지? 라는 생각으로 마음을 조금 다잡고 그때 해당하는 좀 장기적인 목표를 설정하려고 해요. 이게 그렇게 스트레스로 다가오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유를 조금 가지시고 장기적이고 조금 쉬운 목표 설정 먼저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질문은 그냥 굶는 다이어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정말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곧 방학이다 보니까 학생분들이 뭐 방학 한 달, 뭐 두 달 만에 막 10kg를 빼고 싶어요. 20kg를 뺄 수 있을까요? 뭐 굶으면 될까요? 이런 질문들을 정말 많이 해주셨는데 저는 정말 단식은 반대입니다. 안 먹으면서 다이어트 해봤죠. 그리고 가장 빨리 빠졌습니다. 더 큰 요요를 부를 수 있는 가장 큰 지름길입니다. 우리 방학 끝나고 다이어트 끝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바디프로필 끝나고 다이어트 끝나는 거 아니잖아요. 탈모, 각종 몸의 이상 증세들이 나오는 정말 지름길이니까 절대 절대 하지 마시길 강력하게 말씀드립니다. 굶지 마세요. 먹으면서 다이어트 하세요. 적당히. 다음 질문. 강박증이나 식이장애 같은 건 안 오셨나요? 오셨다면 극복 방법이 궁금해요. 다이어트를 한 번 이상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이런 고민을 무조건 해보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다시 살이 찌기 싫다, 뭐 이걸 먹으면 살이 찐다 라는 것들을 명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생각들에 강박이 생기고 스스로를 제한하는 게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그만큼 스트레스가 쌓이더라고요. 그럼 그 스트레스가 폭식이나 식이장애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운동하는 걸로 스트레스를 좀 풀고 먹은 거에 대한 죄책감을 조금 덜어내려고 하고 있어요. 즐겁게 할 수 있는 일들을 병행하면서 다이어트를 하시면 훨씬 스트레스가 덜 하실 겁니다. 요즘 제가 맨날 스스로 되뇌이는 말은 내일도 먹을 수 있다? 꾸준히만 하면 망가지지 않는다. 라는 믿음으로 저도 조금 조금씩 연습을 해나가는 중입니다. 나도 화이팅! 화이팅! 극복할 수 있어. 그리고 다음 질문, 바디 프로필 추천하시나요? 저는 우선 바디 프로필을 촬영하는 것 자체는 너무 추천합니다. 인생 살면서 내가 가장 아름다운 순간, 사진으로 기록한다는 거는 저한테는 생각보다 굉장히 뿌듯한 경험이었거든요.
다만 바프만을 위한 짧은 시간 내에 너무 극단적인 다이어트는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제 바디프로필 부작용 영상에 대한 댓글들만 봐도 너무 많은 분들이 바디프로필 후에 부작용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올바른 방법으로 천천히 다이어트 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도 운동이랑 건강한 다이어트는 계속 할 예정이지만 끝을 정해두고 하는 다이어트는 이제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바디 프로필도 이렇게 준비하셨으면 좋겠어요. 바디 프로필이 다이어트의 끝! 이게 아니라 바디 프로필의 준비 과정이 건강한 내 생활 습관을 만드는 하나의 연습이다 라고 생각하고 준비하신다면 아마 저는 바디 프로필 여러분들한테 충분히 값지고 행복한 경험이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천천히 꾸준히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이렇게 두번째 다이어트 큐앤에이를 촬영해 봤는데요. 새로운 질문들 위주로 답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아직 못다한 얘기가 너무 많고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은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오늘 운동을 못했는데 곧 있으면 헬스장 문을 닫아가지고 제가 근성장 하러 가야 되거든요. 저는 또 달리러 갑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다이어트 어렵다. 화이팅!